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도 구독자 신도님께서 어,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예.
정말 착하고 욕도 안 하고 평소 때 정말 성실한 분이 계신데요.
네. 네.
그분이 화가 나면 혼자 뭐 말도 하고 험한 욕도 하고 완전 뭐 딴 사람처럼 뭔가 씌인 것처럼, 우리가 흔히 너무 달라지면 뭔가 씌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씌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혹시 귀신 씌인가요?
예. 예. 음. 음.
뭐 이렇게 말씀을 하네요. 그분이 또 뭐 화장실 가서 뭐 샤워를 하면서 뭐 욕도 하고 뭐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자기 지인이야, 애인이야?
지인, 지인.
지인인데?
예, 예. 그래서 뭐 평소에 욕을 그렇게 잘하세요? 뭐 이래 물어보니까 뭐 할 때는 뭐 샤워하면서도 혼자 샤워하면서 욕을 합니다.
아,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보살님은 이 얘기를 듣고 이 사람이 뭐 귀신에 씌였는지 <laughs> 아닌지 요걸 좀 물어보시네요. 기, 귀신 씌인 건지.
아, 평소에는 얌전하고 사람이 착하고 좋은데 갑자기 있다가 욕을 하고 막 샤워하면서도 막 혼자 욕을 한다고?
음. 네네네.
어, 그거는 이제 도연보살이 볼 적에는 귀신의 영향이라고 보여지진 않고요. 왜 우리가 왜 사람이 살다가 보면은 이제 성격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사람이 성격적으로 할 말을 다 하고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할 말 다 하고 못 살잖아.
음.
그래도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안에다 내성적으로 많이 넣어놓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정말 스트레스를 안에다가 할 말이 있어도 정말 많이 참고 있다가 자기가 너무 안에 화가 채가지고 어디다가 말할 데는 없고 하니까 이제 열이 채이니까 혼자 막 아무도 없을 때 막 예를 들어서 막 감독님이 내, 내 위에 선배다. 그럼 혼자 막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 왜 이 못된 놈, 어?
네.
니 내가 어제 잘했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나? 어, 막 혼자 욕을 하고, 어, 저는 그렇게 한다고 보거든요. 왜 옛날에 엄마 아버지 부부싸움 하면 옛날 우리 엄마도 그렇게 이야기하대. 우리 아버지한테 못 이기니까 앞에서는 이제 참아야 되잖아, 자기가.
음.
아버지 뭐라 하면은 안 참으면 집안이 시끄러우니까 부부싸움 하면 더 시끄럽게 할 수는 없잖아.
음. 네.
참아야 되니까 참고 돌아서면 설거지 하면서 막 씨, 영감지 어쩌저쩌저쩌저쩌 뭐 저쩌저쩌저 막 하면서 막 이제 걸레 빨면서 막 이제 어 내가 이 집안에 들어와가지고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뭐 어쩌 어 내 말 안 듣고 아이고 고집이 세니 어쩌 저쩌저니 옛날 그러더라고 우리 엄마가.
음.
저는 그거하고 똑같다 보거든요. 그거 아니겠는가. 왜 귀신에 씌어가지고 거기에 그렇게 이제 뭐 하는 거는 현상이 틀려요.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그냥 와서 딱 쳐다보면은 그거는 우리가 딱 눈을 보든지 그래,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티가 나는 거 자기 절제가 안 되는 거고, 예. 귀신에 씌어서 하는 거는 평소에 사람이 좋고 얌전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그거는 자기 절제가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이 사람은 평소에는 괜찮다고 혼자 있을 때 한다 그랬잖아.
네.
음, 그러니까는 평소에 직장에서 상사나 자기가 너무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성격적으로 맞잖아요.
예, 화가 나면 화가 났을 때 욕을 하고 막 그런데요.
어. 화날 때다 욕하지. 그 술 먹고 그런 사람 있잖아. 그러다가 왜 내성적인 사람들은 술 안 먹을 때 사람이 좋다가 술 먹고 나면은 와 막, 막 술주정하고 막 그, 그때 막 울고 막 이야기하는 사람들 있잖아. 왜?
음,
그거 난 성격이라 봐요, 저는.
음,
귀신에 씨, 뭐, 뭐 어디 뭐 화나면 욕하는 사람 다 귀신에 씌인 건 아니잖아. 성격적으로 뭐 화나면 욕하는 사람들 다 귀신에 씌었나요? 뭐 그게? 왜냐면 화가 그만큼 차이, 채였다는 거야. 왜 신랑도 그렇잖아. 감독님도 집에 왜 신랑 같이 있으면은 와이프하고 있으면은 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거든. 아, 우리 신랑이 요즘 변했다면서. 어, 우리 신랑이 변했어요. 평소에는 안 그러다가 요즘에 자꾸 짜증을 낸다고. 그거는 마누라가 관찰을 해봐야 내가 그러거든. 요즘에 직장에서든지 하는 일이 잘 안 될 겁니다.
음.
왜 신랑들이 아저씨들이 신랑들이 집에 와서 일일이 이야기 못 하잖아.
그렇죠.
어떻게 마누라한테 밖에 일을 다, 다 이야기를 하노? 근데 그게 너무 내가 스트레스가 쌓이다 보면 사람들은 건드리면 터지거든.
맞아요.
내가 정말 지금 하는 일이 잘 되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하면은 다 용서가 된다. 근데 내가 지금 막 너무 진짜 밖에 일을 하다가 뭐 내 마음대로 뭐가 잘 안 되고 할 적에 나는 내 안에 마음속에 지금 막 생각이 많고 할 적에 누가 조금만 탁 건드려도 백간 짜증이 난다. 그렇지 않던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눈치 없이 지금 막 회사에서 월급도 안 나오고 하는데 뭐 사달라 뭐 사달라 마누라 뭐 사자 하면 짜증 안 나던가요?
지금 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그렇거든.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막 내 나름 열심히 하는데 뭐 잘 안 되나 뭐 확 짜증 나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눈치가 있어야 되는데 음, 그 저는 그렇다 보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야기를 해주거든. 신랑이 마음이 변한 게 아니고 혹시 뭐, 뭐 어떤 사람도 바람났나요? 물어보는 것도 있거든.
<laughs>
그럼 점사를 이게 딱 보잖아요. 그게 아니다. 지금 아저씨 운이 이래서 다른 지금 무엇이 마음 뜻과 잘 안 된다. 그렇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있죠. 바람이 나서 그런 게 있고 아닌 게 있단 말이야. 근데 와이프들은 그런 걸 잘 모르잖아요.
바람이 나면 오히려 더 잘해줄 텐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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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해줄 텐데.
음, 사람 변하지, 그지? 어. 그러니까는 마누라들은 그렇잖아. 어, 그러면 부부가 뭐고 와서 의논을 해야지. 그게 부부인데 또 그거 갖고 섭섭하다고 이야기하는 마누라들도 있어요.
<laughs> 있어요. 다 성격이야 그게.
음.
근데 이제 짜증 날 때 막 이만큼 내가 지금 뭐가 안 되는데, 사람은요 내가 사는 형편이 좋아야 관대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 반대로 정말 이제 귀신이 씌어가지고 훅훅 변하는 거는 어떤 건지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예. 예. 음. 귀신이 씌어가지고 변하는 거는요 여러 가지예요. 내가 무슨 이게 상대방이 못 알아듣는 말을 할 수도 있고요. 주제하고 벗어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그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눈이, 눈빛이 틀려요 벌써.
음.
눈이 이게 상대방을 보고 이야기하는데 눈이 헛돈다든지 눈이 불안해 보인다든지 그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아니면 자기 절제가 안 된다든지. 아, 저 약간 꼬꼬본 거 보면 몰라? <laughs> 어?
요즘은 꼭 꼽은 사람 잘 없어.
아, 조현병 몰라 그런 거? 이따가 하나님이 내려오셨다 뭐 저 저 저 저 미쳤는갑다 이거 몰라 그럼?
음.
느낌 오잖아. 그러게 미친 거지. 귀신 씌어가지고 하는 거.
그러니까 요즘은 좀 뭐 예를 들어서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 같은 게 많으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사회생활 안에서 아니면 뭐 집단 안에 속해 있으면 잘 표현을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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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눈빛 틀려. 아마 그 묻지마 살인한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안 봐서 그렇지 그 사람들을 막 사람들 때리고 폭행하고 찌를 적에 눈빛 틀릴 거예요. 제정신으로 그렇게 하겠습니까? 어, 살기가 있으니까 하는 거지. 분명히 이게 때리고 찌를 적에는 눈빛이 틀릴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에 씌어가지고 하는 거는 그냥 봐도 아, 저, 저 완전 미쳤는갑다. 저 정신, 정신병자네 하는 거 있어요. 그거 알잖아.
음.
그냥 봐도. 어, 그게 미친 거지. 귀신병이지.
저는 어느 정도 봐서 아는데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그런 경우를 이제 영상으로 한 번씩 본 것 빼고는 못 보셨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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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려고 하지 마세요. 그 뭐 알려고 왜 뭐 정신과 의사도 아니고 무속인도 아닌데 안 그래?
피, 피해야 되니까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경찰에 신고하면 되지 뭘 또 뭐 피하고 뭐 뭐 하노. 그거 벌써 안다. 행동이 틀린데 뭐 이상한 행동을 하고 반복적으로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귀신병하고 일반인들 구분 잘 못해요. 우리도 모호하거든. 귀신병과 빙의의 그 경계선이 아주 애매합니다. 그래서 경험 많은 선생님들만이 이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 신병과 아주 애매해요. 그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뭘 그렇게 감독님은 이 질문의 깊이가 이 너무 이런 무속적인, 무속적인 질문을 많이 하시니까 너무 심오하세요.
<laughs> 예.
그런가요?
자, 오늘 질문을 주신 구독자님은 그 주변에 계신 그 화를 내, 주체 못하신 그분이 귀신병이 아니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피하지 마시고 어, 스트레스 때문에 어, 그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 다독여 주세요. 옆에서. <laughs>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연보살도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